<laughs> 숨길 수. 아, 우리, 아, 우리 친구들은 그렇구나. 그, 숨길 수 있느냐, 없느냐. 아, 하긴 나도 여러분이 잘 말하는 그, 휴- 그, 그, 숭한 젖소분의 마우스패드 나도 숨기고 살긴 해. 나도, 아, 이런 심정이구나. 맞지, 맞지. 나도 숨기고 살지. 맞아. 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숨기게 만들어. 뭘 그걸 만져보고 싶어요. <gasps> 마우스패드를 만져보고 싶다고? 어, 만지는 소리라도 들려줄까? 만져줄게. 내가 어딨냐? 어, 여기, 어, 여기 있네. 어, 바로 옆에 있어. 손수건으로 내가 꽁꽁 감싸놨어, 이거. 근데 만지는 소리 들, <laughs> 아, 잠깐만, 못하겠어요! 죄송해요! 아, 죄송합니다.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죠? 아, 잠깐만요. 아, 잘못했어. 와, 와, 방금 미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가. 미쳤나봐, 진짜. 아, 이거 뭐 만지는 소리? 아, 나 이상해요, 기분이. 아, 나 기분 이상해요. 어, 어, 근데 이게, 어우, 씨. <laughs> 잠깐. 아, 나도 모르게. 여러분, 제가 왜 그랬냐면, 손가락으로 쭉 짜봤는,
손가락으로 쭉 짜봤는.
고급진 표현으로 손으로 쥐어봤다 하는 거지. 뭘, 우유를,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내가 왜, 아니에요. 진짜. 아니에요. 쥐고 싶게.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 아, 싫어요. 싫어, 싫어. 아, 싫어요. 아, 진짜 싫어요. 진짜 저 진짜 너무 싫어요.
마하반야 바라밀 다신경 관자재보살 신반야.
아, 근데 만지면서 느낌이 좀 그래요, 이게. 아, 씨.
그리감 감상 감사합니다.
아, 그립감이 아니라, 아, 이게 손가락으로 누르면 누를 수, 오, 오, 이게, 오, 올라가네, 이게. 손으로 꾹 누르면 위로 올라가네. 오, 되게 쓰리디 입체감이, 어. <laughs> 아, 아, 그, 그런 게 아니라, 아, 오, 잠깐만. 어, 뭐 쓸데없이 여기 이런 밑에는 쏙 들어가게 해놨어. 씨, 아우, 아, 더 이상 안 만져. 더 이상 안 만져. 십만 원이니까 방껏 즐겨야 된다고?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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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는 손수건으로 얼굴만 보이게 싹 가려놔. 싹 가려놔야 돼. 아유, 정말. 아유. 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, 진짜. 아, 진짜. 대단해, 키우기 대박이야. 아! 뭐 이런 거래요. 뭐 이런 거래요.
티비로.